제가 요새 많이 쓰는 말이 뭐냐면 정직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 에이씨 뭐 얘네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아, 되겠지 뭐 하고 이제 그 물음표가 남아있는데 무시하고 넘어가면 그럼 그게 리스크가 정말 돼서 발현이 돼요. 그런 기준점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음, 보통 이제 그 한 열 개 종목 안팎으로 집중 투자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최소 육 개월에서 한 이, 삼 년 이상 보유하신다고 했고, 그러면 지금처럼 어, valuation이 되게 이제 싸 보이고 이런 것들이 시장에 넘쳐나면 이게 열한 개가 될 수도 있고 열두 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이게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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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뭔가를 비워내고 채워넣는 작업, 상대적으로 막 평가를 하는 이런 것들을 또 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건 좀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하시는지도 좀.
그거를 하려면 본인만의 투자 철학이 확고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투자 철학으로.
네. 그래서 뭐 그게 정답이라기보다는 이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의사결정을 간소화하고 효율성, 효과성에 집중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는 valuation 싸잖아.
네. 음.
어 이건 뭐 경영자가 좋잖아. 뭐 자꾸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끝도 한도 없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만 반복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제가 요새 많이 쓰는 말이 뭐냐면 이 정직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 본인 내재돼 있는 궁금함에 대해서 눈을 가리지 말자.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주식을 분석을 쭉 하려고 할 때 분명히 뭔가 마음에 캥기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의류주라고 해볼게요.
네.
의류주 얘기 대부분 그런 얘기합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이만큼 파는데 중국에 무슨 제휴를 해가지고 중국에 매장을 몇 개 내면 이만큼 매출이 나올 겁니다 라고 이제 목표도 세우고 실제로 홍보 활동도 그렇게 한단 말이죠.
어. 음. 네.
그러면 그걸 이제 공부했던 사람이 어, 얘네가 중국 가면 대박이겠는데?
네.
대박이죠.
네.
근데 과연 중국과 제휴했다고 되는 걸까?
음.
그럼 거기서 막 그래요. 아, 중국 최대 유통회사랑 저희는 엠오유를 맺어서, 그럼 엠오유를 맺은 회사는 모두 다 대박이 났을까?
음.
하는 궁금함이 분명히 본질적으로 들어야 되거든요.
음. 네.
그 생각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투자하기 어려운 거고, 근데 일반 사람들은 다 할 수 있는 질문인데 그걸 에이씨 뭐 얘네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valuation이 싸잖아.
네. 음.
아, 되겠지 뭐 하고 이제 그 물음표가 남아있는데 무시하고 넘어가면 그럼 그게 리스크가 정말 돼서 발현이 돼요.
음. 음.
한국에서는 잘하는데 중국 진출이 실패하면서 주가 빠진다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예.
네, 예를 들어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런 기준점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준점이 아주 명확해요. 이 회사에 속해 있는 업종이 메가트렌드 안에 속해 있는가, 장기적으로 성장할 업종이 맞는가, 누가 뭐래도 판매량이 늘어나는 업종인가, 그 다음 그 안에서 이 회사가 경제 해자를 가지고 있어서 경쟁이 치열해졌을 때 당장은 누구나 힘든 시간을 겪겠지만 그 이후에 이겨내고 나서 시장 점유율을 더 확대할 수 있는, 또는 평이한 상황에서는 소비자들이 이 회사의 브랜드나 제품 서비스를 계속해서 당연하게 구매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삼다 보면 많은 기업들이 탈락합니다.
음. 음. 음.
아, 이 기업 내년에 이익이 잘 나온대요. 이 신사업을 시작한대요.
음.
valuation이 피이알이 네 배밖에 안 돼요.
음.
그렇게 생각하면 어, 얘 네 배인데?
음.
딴 애 세 배니까? 이걸 갈아탈까?
음.
네 배에 샀는데 이십 퍼센트 올라서 다섯 배가 되고 다른 애 네 배 있으니까 갈아탈까?
음.
그렇게 주식이 움직이는 메커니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철학대로 종목들을 막 솎아내고 거기에다 싸다까지 하면요, 물리적으로 열 개가 잘 안 넘어요.
네.
그게 저희가 열 개를 정한 기준이 실제로 열 개가 뭐 정말 좋다가 아니고요.
네.
적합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운용역의 멤버 수를 기준으로 그 사람들이 커버할 수 있는 종목 수를 했더니 저희는 한 네댓 명의 매니저가 한 열 개 내외의 종목을 커버할 때 가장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면서 수익률도 우리가 원하는 정도, 아주 높은 정도는 아니지만 그 정도가 나오겠구나라고 해서 이게 귀납적으로 나온 열 개의 숫자라서 지금도 지켜지고 있습니다.
네. 예. 아. 보통 딴 데는 한 명이서 막 이삼십 개 관리하고 펀드도 막 대형사들 보면 혼자서 펀드 한 열 개 이상 관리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네. 네. 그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재한 본연의 질문에 대해서 포기하는 사람은 이십 개, 삼십 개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아. 음.
저희는 이 질문이 정말 궁금하단 말이에요. 얘가 중국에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의류 브랜드가 신규 브랜드를 런칭하면 잘 된다는데 다른 피어 그룹 그 업종의 브랜드들은 이만큼씩 다 일, 이 년 내에 매출을 발생시킨다는데 거기에서 그래서 얘네도 된다라고 하는 그 연결고리가 정말 강력할 때까지, 그 의문이 없어질 때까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종목의 수를 늘릴 수가 없어요.
네. 이야. 진짜 그 더퍼블릭 자산운용의 열 가지 종목, 그리고 그 투자 철학, 그 많은 궁금증과 질문들을 뚫고 들어가서 그 열 개 종목 안에 편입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도 한 절반은 실패해요.
아. 아, 그쵸. 원래 포트폴리오 상위 한두 개 혹은 서너 개가 하드 캐리 해주는 거죠, 수익률은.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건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미래를 예측을 정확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틀리는 거고, 다만 틀려도 될 때, 사람들이 그 주식을 소외하고 있을 때, 또는 그 주식이 아주 싼 값에 거래되고 있을 때 투자를 한다면 제가 틀린다는 게 손해를 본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음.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
미래에 이렇게 될 거야, 주가가 뭐 두 배 오를 거야 했지만 신규 사업이 예를 들면 우리 예상대로 안 돼서 그냥 뭐 한 십 퍼센트 손실만 보고 팔 수 있는 그런 걸 저희는 틀렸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예. 음. 음.
그런 것들은 아주 아주 와, 왕왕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더퍼블릭 자산운용이 이제 사모펀드, 뭐 그거는 사모펀드는 최소 가입 금액이 이거는 법으로 규정돼 있어서 삼억 이상인데 랩 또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랩.
네, 그렇습니다.
랩 상품.
저희가 이제 증권사하고도 많이 하고요.
네.
어, 뭐 한국투자증권, 케이비증권.
아, 지금 어디 찾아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laughs>
대부분과 다 열려있다. 어, 그 웬만한 증권사에 가면 더퍼블릭 자산운용 상품을 다 가입할 수 있고요.
아, 랩 상품으로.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최소 가입 금액이 사모펀드보다 훨씬 낮고요.
그렇죠.
근데 제가 더 권유를 드리는 건 그것들이 보통 한 이, 삼천만 원 정도 돼요. 최소 가입 금액이.
어,
근데 그것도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어쨌든 하나의 금융상품에 내가 삼천만 원을 넣는다?
음.
라고 하면 엄청난 신뢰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만큼의 여유자금이 없으신 분들이 더 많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비대면으로 가입할 수 있는 백만 원부터 가입할 수 있는 상품도 만들어 놨어요.
음. 적립식이에요? 아니면은 거치식으로?
그거는 자기 마음이에요. 자기가 백만 원씩 넣을 수 있고요. 어쨌든 최, 처음 넣는 게 백만 원 이상은 넣어야 돼요.
아. 어허.
그러고 나서 거치하셔도 되고 십만 원씩 더 넣어도 되고.
더 넣어도 되고.
네. 그런 상품도 만들어서 저희 회사 이름이 이제 더 퍼블릭, 대중이라는 뜻이니까
예. 원래 꿈꾸시는 게 이제 공모펀드까지도 하시는 걸 꿈꾸시는 거잖아요.
네. 뭐 돈이 많아도 고객 수가 늘어나도 또는 소액 투자자가 많아져도 저희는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아야 된다.
제가 이 질문을 왜 드렸냐면은 사실 이 질문이 함정이었습니다.
아, 그래.
<laughs> 이게 뭐냐, 제가 또, 예, 예, 지금 제가 던진 미끼를 무신 거예요.
<laughs> 너무 콱 물고 자랑 엄청 했네요. 아, 네.
이게 왜냐면 저도 뭐 금융상품 이런 거 취재 많이 해봤습니다만 랩 상품이 이제 백만 원으로도 가입할 수 있다.
네네.
그러면 백만 원을 가입을 해서 그 안에 더퍼블릭 자산운용이 무슨 종목 갖고 있는 열 개를 쪼로로 볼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물론 이제 기사를 통해서도 많이 알려진 방법이기는 한데 이른바 컨닝이 가능하다는 거죠.
아, 네네네.
백만 원만 가지고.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거 혹시 염려 안 되십니까?
아, 제가 하라고 해요.
아, 그래요?
네. 저희는 최초에 창업할 때 고민 많이 했죠. 그런 고민을.
예.
우리가 대중을 위해서 이렇게 할 건데 정말 돈이 없어서 가입하는 사람과 돈이 정말 많은데 소액만 해놓고 베끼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 어, 그럼요.
근데 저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베끼세요. 베끼시고 그거를 많이 홍보해 주세요.
네네네.
얘네 정말 잘하더라.
어,
근데 어떻게 생각이 들었냐면 어차피 이 세상에 돈이라는 건 너무너무 많이 있고요. 그 중에서 내가 돈을 적극적으로 그걸 정말 베껴가지고 할 만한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바빠가지고 생업에 바빠서 본인이 그것조차 불편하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네네네. 예, 예, 예. 음,
저희는 그런 분들만 어, 손님으로 받아도 어, 부자가 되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괜찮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제가 또 이제 제가 던진 미끼는 아니지만 어, 미끼를 콱 문 사람 입장에서 나도 한 건 더 있지 하나 카드를 꺼내 보이면 여러분 백만 원이 아니에요.
백만 원은 가입 금액이잖아요.
네네네.
제가 백만 원짜리 명품을 파는 게 아니고요.
네.
백만 원을 넣고 가입을 하세요.
네.
그럼 수수료가 일 년에 만 원이에요.
예.
근데 하루 보시고 중도해지를 하시잖아요.
예.
그럼 삼백육십오 분의 삼백육십사 정도를 환불해줘요.
네.
그러면 만 원 중에 삼백육십오니까 삼십 원 정도만 내시면요. 저희 포트폴리오 오늘 뭐 있는지 다 볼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다만 그거를 저한테 물어볼 권한이 없을 뿐이에요. 해지하셨으면.
아, 네.
그리고 해지 안 했으면 물어볼 수도 있다.
아, 네.
괜찮습니다. <laughs> 오히려 좋아.
아, 왜냐면 저는 이제, 예, 자산운용 업계의 그 어려움과 그 한계와 또 이런 것도 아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지금 짠합니다.
<laughs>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이 대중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부자분들이 돈을 후하게 냅니다.
어. 음. 아, 그쵸.
그분들이 저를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대중분들한테는 조금 그런 덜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도 어, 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런 것도 있죠. 어. 또 하나의 질문. 뭐 예를 들어서 진짜 극소액으로 백만 원으로 가입을 한다 치면 열 개 종목이라 하더라도 한 종목당 평단가가 십만 원이 넘지 않아야 된다는 이제 산술적인 계산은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거기에 뭐 수십만 원짜리 뭐 이른바 황제주라고 하는 것들은 편입 자체가 어려울 거고 그런 한계는 있지 않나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럼?
그건 있어요. 그래서 그 백만 원짜리 상품도 있고 오백도 있고 삼천도 있고 뭐 삼억도 있고 사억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럼 포, 포트가 좀 달라요?
그 이유로.
아,
근데 제가 백만 원짜리 상품을 뭐 홀대한다든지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저희가 수십만 원짜리 주식도 갖고 있어요.
네네네. 음.
또는 해외 랩 같은 경우에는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주문 단위가 뭐 백 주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어, 그 펀드에 가입을 하시면 어, 내가 예를 들면 일억이 있는데 백만 원짜리에 일억을 다 넣어야지 하시는 건 좀 그래요.
예.
저희 입장에서. 저희가 최적이라고 포트폴리오 짜는 거는 삼억, 사억을 기준으로 짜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어차피 더퍼블릭에 맡겨야 된다면 최소 가입 금액이 내가 넘을 수 있는 허들이 넘는 최대 금액으로 가입하시는 게 좋고, 근데 그래도 그걸 저희가 백만 원짜리를 매일 면밀하게 봅니다.
음. 아.
그래서 이 주식이 사실 이 정도는 아닌데 예를 들면 상승 여력이 한 오십 퍼센트 있는데 하락 리스크도 한 오십 퍼센트 있는 주식도 가끔 살 때가 있단 말이죠.
음. 음. 네네네.
근데 이 주식이 만약 백만 원짜리야. 그래가지고 거기라도 넣었더니 포트폴리오 비중이 막 오십 퍼센트씩 넘어가고 하면 리스크가 되게 커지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걸 관리합니다.
아.
관리해서 그 큰 리스크가 노출되지 않게. 그리고 저희는 하나의 투자 아이디어가 삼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넘을 수가 없어요.
아.
종목이 아니라.
음. 음음.
그래서 뭐 나는 중국의 화장품이 잘 될 것 같아 라는 아이디어로 아모레퍼시픽이랑 엘지생건을 샀다면 이십, 이십 이렇게 못 담습니다.
음. 아, 합쳐서?
그래야 리스크 관리가 되거든요. 백만 원짜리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clears throat> 어쩌다 보니 이제 펀드 홍보가 됐는데 홍보하려고 여쭤본 거는 아니었고 약간 그 운용의 철학, 예, 펀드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미끼를 던지고, 예.
네. 낚시에 당하지 않았죠, 제가. 네. 십여 년을 해봤기 때문에 웬만한 질문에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미끼를 던졌는데 자연스럽게 또 홍보를 하셔가지고 야, 역시 고수야. <laughs> 아니 그러면 열 종목 안팎이라는 게 그러니까 펀드당 열 종목 안팎이지 유니버스 자체가 열 종목으로 제한된다라는 건 아니겠네요.
네. 그럼요.
예.
유니버스는 훨씬 많아야죠.
그러니까 유니버스라는 거 이제 관리하거나 스터디하거나 그렇게 하는 관리하는 종목 수? 예, 그걸 이제 유니버스라고 흔히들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그럼 엄청 많겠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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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근데 뭐 개인별로도 다 다르고요.
어.
매니저 성격상 좋아하는 업종도 다르고.
아, 그래서 집중 투자도 이게 펀드의 성격상 달라진다.
네.
혹시 올해 진짜 이쪽으로 집중 투자 좀 해보고 싶다.
네.
뭐 섹터로 말씀해 주셔도 좋고 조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저희는 앞으로 뭘 집중해야 되겠다 이런 거는 잘 없어요. 근데 저보고 찍어보라고 하면 저는 경기 민감 대형주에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음, 네. 음, 음,
근데 저희는 안 해요. 왜 안 하냐면 제가 이제 주식시장 참여자고 미디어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받으면 나의 경험상 이렇게 경기 회복 초입에는 경기 민감 대형주가 빨리 오르기 때문에 어, 위험해 보이는, 경기에 민감한데 얘네 괜찮은 거 아니야?
예? 음, 네, 네. 음,
감익이 된다는데 괜찮아? 하는 주식이 제일 많이 올라요.
오히려 반대로 최근에 반도체처럼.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는 이 시장을 전망해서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음, 네, 네, 네.
시장은 뭐 매년 또는 삼 년 한 번씩 돈다고 생각하는 거고, 우리는 그거보다 더 길게 갈 수 있는 메가트렌드, 그런 파고를 이겨낼 수 있는 경제 해자를 가진 기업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작년에도 올해도 재작년에도 좋아하는 기업군은 비슷해요.
음, 음,
저희가 좋아하는 거는 헬스케어.
네, 음,
사람들이 늙어간다. 근데 늙은 다음에 건강해지려고 어, 젊어 보이려고 돈을 쓰는 거는 아끼지 않는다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모바일 플랫폼.
음,
사람들이 앞으로 뭐든지 오프라인이 온라인 모바일화가 될 텐데 거기에서는 상위 사업자가 어, 경쟁 우위를 가져가더라. 이런 것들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네,
근데 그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막 빅테크들이 올라갈 때 저희는 비싸니까 안 사는 것뿐이죠.
네, 음,
그러다가 지금은 많이 싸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싸진 것 중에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투자하진 않고 이미 투자를 하고 있는 거인데 말씀을 드려보면 저희는 여전히 reopening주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런 것들을 아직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주가가 오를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이 reopening이 어, 저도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거잖아요.
음, 그쵸, 예,
근데 어, 지나면서 보니까 지역별로 그리고 사람들의 소비하는 이 카테고리별로 시기와 방법이 조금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투자자한테는 아주 유리한 지점인데, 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먼저 reopening을 성공했다라고 하면 아, 중국도 비슷하게 되겠거니.
음흠.
또는 어, 화장품이 reopening 이렇게 진행되더라 라고 하면 어, 미용 성형 산업은 어떻게 될까? 를 추측해 볼 수 있는 하나의 이 간단한 답지 정도를 보고 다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라서, 한 번에 만약에 뭐 화장품도 올라, 비행기도 올라, 미용 성형도 다 올라 했다면 이천이십 년에 돈 벌고 끝이었을 것인데, 그때는 저희가 뭐 크루즈선을 투자했다면 뭐 지금은 항공주를 투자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번 같은 아이디어로 투자를 할 수 있어서 어, 다행인 상황이고요.
음. 음흠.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런 reopening 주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 팔 주식이 뭐냐 하면 저희는 reopening일 것 같고,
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적정 value까지 도달을 하면 팔 수 있다.
네. 네. 그리고 할 것이다, 할 것 같다 인 거고, 제가 상반기에 뭘 어떤 업종을 특별히 투자하겠냐 그런 거는 항상 비슷합니다.
어허. 어허. 음, 그거는 이제 큰 메가 트렌드라는 것 안에서 사람들이 이제 장수하고자 하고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헬스케어를 투자하듯이.
네. 그렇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주식들도 하나는 헬스케어, 안과 관련, 그 다음에 하나는 인터넷, 미디어 관련, 뭐 이런 주식들이에요.
네. 네네. 네. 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옛날부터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하고 미래에도 좋아하는데, 그게 정말 짱짱한 경쟁력을 가졌냐, 그리고 지금 valuation이 싸냐.
음, 음.
음. 아무리 좋아해도 비싸게 사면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싫어해도, 아무리 그지 같은 업종이라 하더라도 너무너무 홀대받아 있으면 저희는 또 사기도 해요. 예를 들어 뭐 아세아 제지 같은 거 저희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네네.
무슨 골판지가 무슨 메가트렌드가 있고 경제적 해자가 있겠어요.
예.
그냥 그냥 사는 사업이죠. 근데 하지만 그 기업들이 피이알이 한 배, 두 배일 때는 어 이건 너무너무 싸니까 어, 실적이 turnaround 할 것이 확실하다면 한번 사보자, 뭐 이렇게도 하는 거고요.
음. 음. 음.
뭐 목재 펄프 회사도 그게 무슨 메가트렌드가 있겠습니까?
음. 네네네.
근데 그런 회사도 투자하거든요. 네.
아.
하지만 어, 큰 비중, 그리고 제 시간 투입의 많은 부분은 그렇지 않은 좀 어, 훌륭한 기업들에 집중을 하죠.
아, 비중으로 보면. 음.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투자 철학부터 시작을 해서 스크리닝하는 그 기준에 모두 다 충족이 돼야 된다는 아닌 거고.
네.
예. 그 딴 데서 그 방송 나오셨을 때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인데 증권사 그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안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거의 안 봅니다.
와, 그래요? 안 봐도 아무 지장이 없나요?
보면 수익률이 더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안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굳이 봐야 되나 싶어요.
네네네.
안 본 상태에서 제가 지금의 수익률을 만들어 온 지 몇 년 됐거든요, 이미. 그래서 굳이?
음. 아, 그래요?
근데 무조건 안 본다는 아니에요.
그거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애널리스트보다 우리 뭐 in-house 애널리스트라고 하는 펀드 매니저들이 훨씬 더 깊게 리서치를 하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겠네요.
네. 네. 어, 그렇게도 맞고, 제가 조금 더 자랑 아닌 자랑을 하자면, 저희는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없는 주식을 사서요.
예. 네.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많이 나올 때 팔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볼 수도 없어요, 잘. 국내 해외를 막론하고.
아.
그거는 진짜, 음, 슈퍼개미들을 비롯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렇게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게 가능한 게 시총이 천억 원이 안 될 때, 그때는 이제 커버한 애널리스트 별로 없으니까 그때 사서 한 천오백억, 이천억 되기 시작을 하면 막 애널리스트들이 커버를 하기 시작하고 그때 더 오르고, 사실 그러면서 뭐 한 두 배, 세 배 버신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만, 근데 이게 자산운용사에서도 가능한.
맞아요. 네. 저희는 이제 운용 규모가 천억밖에 안 되고, 그리고 절대 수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어, 가능한 것 같고요.
와. 네.
이게 조금 운용 규모가 더 커졌을 때 걱정이 될 뻔했는데, 어, 이미 한 오, 육 년 전에 저희가 해외 투자를 시작해서 지금 잘 안착되고 있기 때문에 해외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음.
저희가 투자하는 회사들은 한 뭐 일조 원짜리 회사들도 많아요.
음.
시가총액이 한화로.
네.
한화 일조 원이면은 거의 쉽게 말하면 상폐 직전의 느낌의 시가총액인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일조 원이면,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아이알 행사를 한다든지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을 열어도 거기에 접속하는 애널리스트가 흔히 말하는 듣보잡 증권사의 뭐 한 명, 두 명 이래요.
네. 아, 아, 네.
근데 그들보다는 우리가 공부가 많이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투자할 수 있고, 나중에 뭐 골드만삭스, 모간스탠리, 이런 제이피 모건 이런 데서 막 커버하고 시총 십 조, 이십 조, 삼십 조 되면 저희는 이제 파는 거고요. 그게 이제, 어, 대표적인 예로 저희 예전에 투자했던 중국 회사 중에 메이투안 디엔핑이라고 지금은 빅테크 중에 하나예요. 그 음식 배달하는 중국의 일 위 업체거든요.
오. 예. 네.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큰 회사죠. 제가 본 게 시가총액 한 삼십 조까지는 봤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가 투자할 때는 그게 시가총액이 몇 조 단위밖에 안 됐고 아무도 그 주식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었는데, 제가 언제쯤 팔았냐면 증권사의 이제 일반 고객분들 모시고 세미나 할 때 거기서 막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어. 어. 네.
아, 중국의 배민이라는 게 있다면서요?
아.
그거 저희 뭐 피비분이 추천해서 살려고 하는데 어때요?
어.
이런 질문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다음에 일반 증권 방송 같은 데서도 아, 음식 배달 중에 뭐 중국의 자이언트가 있습니다.
음. 음.
메이투안 막 이런 게 몇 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다 알았으니까 우리는 팔아야겠다.
네네네.
그래서 팔고.
어. 그 애널리스트 리포트 나오기 전에 사고 나온 뒤에 판다. 그게 이제 몇 년이 걸릴지언정.
네.
그거는 아이디어는 국내나 해외나 비슷한 거고.
네.
근데 약간 이것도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그 몇몇 잘 하던 운용사들이 국내에서 잘하다가 해외 투자로 조금 늘리기 시작을 하다가 조금 안 된 케이스들이 좀 나타나다 보니까, 아, 괜히 국내나 잘하지.
음. 네.
해외에 좀 어렵다는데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는데 그래도 되겠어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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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이 저희 고객이나 주주였으면 제가 제대로 응답을 해드릴 텐데 <laughs> 밖에서 그러시면 근데 저희는 다행히 해외 투자가 잘 되고 있어요.
아, 그냥 밖에서 배나라 감나라 하면?
해외 투자 한 지 되게 오래됐고요.
오. 오.
저희가 이천십육 년, 십오 년 하반기가 십육 년부터 시작을 해서 고객분들한테는 십칠 년 말 십팔 년부터 팔기 시작했고요.
음.
그 이후에 수익률이 국내랑 거의 비슷하고요. 말하자면 작년 같은 경우는 국내보다 해외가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오.
네. 그래서 저희의 투자 스타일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저희는 예측 가능한 거, 그리고 내가 뭐 먹어보고 마시고 써볼 수 있는 비투씨 이런 걸 좋아하는데, 국내 기업들은 그런 회사들이 보통 아주 초대기업이거나 아니면 최근에 상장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미 부풀릴 대로 부풀려져 가지고 그 이후에는 성장을 잘 못하는, 최근에 뭐 그렇죠, 햄버거 회사 상장 폐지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이미 상장할 때부터. 어. 자진 상장 폐지한 거예요? 아, 네네네.
네네네. 그 회사 뭐 훌륭한 회사인데 어쨌든 상장 이후에 성장을 거의 못했거든요.
네. 아.
그런 것들을 투자해야 되니까 사실 좀 마음이 안 좋은데, 해외 같은 경우는 그 아이피오라고 하는 것도 정말 자금 조달의 목적.
음.
그래서 엘에이에서 성장을 해가지고 아이피오에서 자금 조달한 다음에 뉴욕으로 진출하고 뭐 도쿄로 진출하고 이런 회사들도 되게 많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소외가 돼 있다는 그 규모 자체가 우리나라는 뭐 천억 이하여야 소외인데 걔네는 십조 언더도 다 소외해 주니까 사람들의 관심도 없고, 관심 없으니까 싸게 거래는 되고 있지만 사실은 십조 정도 되는 회사를 키워냈다라고 하는 건 그 회사의 경영자, 비즈니스 모델, 조직 문화 자체가 그 지역이나 그 업종에서는 엄청나게 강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의 투자 방식에 있어서는 국내보다 해외가 훨씬 더, 어, 잘 맞았고요.
음. 음. 음.
지금 시간 투입 같은 경우에 저희는, 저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해외 주식 보는데 쓰고 있어요.
어, 그래요.
네.
두 배 그 수익률을 내는 종목들이 일 년에 한 두 개씩은 나온다.
네, 네.
그런 거는 어떻게 발굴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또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건 설명하기 되게 긴 질문이긴 한데.
그거는